안녕하세요. 에이치성형외과 백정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턱끝 축소술 또는 하악각 절제술 후에 너무 과절제가 돼서 하악각을 만들어주거나 또는 턱끝이 너무 짧아져서 길이 연장을 위해서 사용되는 자가골 이식에 대한 수술 후 결과 모습을 조금 보면서 턱끝 재건이나 하악각 재건을 위해서 사용되는 자가골 이식술이 가진 한계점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환자분은 이 턱끝을 절제하고 나서 길이가 너무 짧아져서 이 길이 연장을 위해서 뼈 이식을 요 사이에 지금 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뼈 이식을 했을 때는 이 뼈 이식이 안 된 부위에 이렇게 약간의 함몰 같은 빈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물론 이러한 모습이 겉으로 드러나서 수술이 한계가 되거나 티가 나거나 하지는 않지만 이러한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충분한 길이를 확보한 뼈를 채취하기가 사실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습니다. 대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한 4cm 정도는 되리라 생각되는데요. 여기서부터 한 여기까지 된다면 한 47mm, 8mm, 대략 한 5cm 정도 되는 긴 길이가 필요한데요. 사실 이러한 뼈 길이를 쉽사리 얻을 수 있는 인체 내 조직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이 늑골, 장골 이런 것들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부위의 재건을 4cm, 5cm를 뼈를 채취한다는 것은 그 뼈를 채취한 부위에 또 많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조금은 제한적인 것이 사실입니다. 어찌됐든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턱 길이 연장이 많이 되지는 않았지만 한 1, 2mm 정도 됐다고 판단이 되고요. 이렇게 뼈 이식이 돼서 길이 연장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오늘 하나 보여드릴 내용은 이런 식으로 뼈 길이 연장을 하기 위해서 사각턱에서 절제한 뼈를 여기다 삽입한다든지 하는 이런 술식을 했을 때 그 이식된 뼈의 골편이 길이가 충분하지 않아서 이렇게 가운데에 이렇게 비는 현상, 뼈 이식이 안 된 요 부위가 이렇게 비어 보이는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에서도 보시면 뼈 이식이 여기서부터는 여기까지 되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안 된, 여기는 안 되고 여긴 된, 그래서 가운데가 이렇게 비어 있는 모습, 이런 모습이 뼈 이식한 환자에서 종종 관찰됩니다. 또 하나는 이 친구는 하악각 재건을 위해서 늑골 이식을 여기에 했는데요. 사실 잘 보면은 이식이 됐나 싶을 정도로 하악각이 그렇게 많이 만들어진 모습은 아닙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조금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를 하고, 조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3D CT는 이런 식으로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거나 또는 확대해서 필요한 부분을 자세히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조금 다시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확대를 해서 보면 여기에 스크류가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가 박혀 있는데요. 이식된 뼈 골편은 여기에 살짝 보이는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걸 길이로 측정해 보면 뭐 대충 봤을 때 한 3mm 정도 되지 않을까? 4mm 정도나 3mm 정도, 네, 3mm 조금 넘는 정도가 되리라고 보는데요. 요 정도 재건을 하기 위해서 자가골 이식을 한다 그랬을 때 얻어지는 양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또 하나의 문제점은 자가골 이식을 했을 때 고정을 이제 스크류를 통해서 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 사진을 조금 빛구름이 보게 되면 이 스크류의 머리 헤드와 이 부분이 약간 들떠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뼈 이식이 될 때는 이만큼 뼈 두께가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게 뼈가 흡수가 되면서 이 스크류의 머리 부분만 남고 이렇게 떠서 있는, 일부러 이렇게 떠서 고정을 시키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래서 뼈 이식이 됐으나 스크류가 고정이 되고 나서 뼈가 흡수가 돼서 이렇게 좀 들떠 있는 모습처럼 나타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이미지를 조금 바꿔보면요. 스크류가 지금 하나, 둘, 세 개, 네 개가 고정이 되어 있고, 여기 희끄무리하게 보이는, 여기 진하게 하얗게 보이는 거와 약간 좀 흐릿하게 보이는 요 부위가 뼈가 이식된 부위고요. 스크류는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가 고정되어 있는데 위에 거 두 개는 약간 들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에서 옆을 살짝 보면요. 요 레벨이 지금 보이는 요 마우스 보이는 요 레벨이 워낙에 뼈 위치고요. 이식된 골편 위치가 지금 여기 정도 됩니다. 그럼 요 길이가 길어야 아까 쟀던 대로 한 3mm나 4mm 정도 될 거라고 보는데요. 여기서 여기를 측정하면 대략 한 3.8mm 요 정도 되는 아주 작은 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꼭 보형물을 좋아해서 보형물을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자가골을 사용했을 때 뼈의 흡수, 또 재건 양에 좀 미흡하다, 또 이러한 뼈를 채취하기 위해서 신체의 또 다른 부위에 흉터나 어떤 부작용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거고요. 이러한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보형물이 사용되는데, 실제 지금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보형물은 실리콘 보형물하고 메드포어, 그 다음에 본시멘트 또는 티타늄 보형물 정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악각은 힘을 많이 받는 부위고 근육이 계속 움직이는 부위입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실리콘처럼 약간 부드러운 재료는 그 움직임에 따라서 찢어져서 스크류 고정해 놓은 부분이 찢어지면서 이탈할 수 있는 단점이 있고요. 메드포어는 그나마 그런 면에서는 안전하지만 약간 모양이 기존의 그 기성품으로 나오기 때문에 내가 있는 뼈와 환자 자신의 뼈와 맞지 않아서 약간 들뜨는 현상이나 또는 원하지 않게 크게 또는 작게 또는 적절한 위치에 삽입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듯 합니다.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이제 티타늄이나 본 시멘트를 이용한 3D 프린터를 이용한 조금 내 뼈에 맞는, 나에 딱 맞는 환자 맞춤형 보형물을 만들게 되는데요. 티타늄의 경우는 수정이 불가하다는 단점이 있고 어쨌든 고정을 위해서 또 금속을 사용해야 되고 또 현재로서는 아직은 가격대가 조금은 제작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환자에서 지금 이 CT의 모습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선이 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거를 이제 coronal plane이라고 하고 이렇게 axial plane이라고 해서 이 빨간 선으로 잘라서 보는 면이 존재하고요. 이 초록색 라인은 sagittal line이라고 해서 얼굴을 반으로 잘라보는 이런 플레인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레벨에서 지금 사각턱 재건이 된 요 레벨에서 조금 자세히 보면 그 레벨의 coronal section이 요 부위인데요. 요 부분을 조금 자세히 보면 뼈가 이식된 뼈가 이렇게 하얗게 보이고 여기까지는 보이고 워낙에 남아있던 뼈가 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재건된 양은 이걸 조금 이렇게 움직여 볼 수도 있는데요. 보면 여기 특이하게도 늑골을 반으로 쪼개서 이렇게 감싸듯이 넣어준 이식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여기에는 뼈가 다 흡수돼서 나사만 보이는 그 모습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사만 보이고 뼈는 거의 없고요. 이쪽까지는 뼈가 조금 남아 있고요. 조금 더 앞쪽으로 와보면 이런 식으로 이식된 뼈가 조금 남아 있는데 요 길이 자체는 실제로 재볼까요? 이 길이를 재보면 워낙에 있던 뼈에서 여기 정도까지, 그러니까 길이 연장으로는 한 3mm 정도밖에는 안 되는 아주 적은 양이 하악각 재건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다시 한번 재보면 3. 몇 미리 정도밖에 안 되죠. 이렇듯 자가골을 이용한 재건은 조금 한계가 있고 그런 어떤 단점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조금은 다른 어떤 방법을 찾다가 3D 프린팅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보형물 제작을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자가골이 교과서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방법이고 안전한 방법이면 맞습니다. 하지만 자가골 이식을 한다면서 이렇게 많은 금속을 사용하는 것은 조금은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한다고 생각됩니다. 한 3mm의 길이 연장을 위해서 스크류 금속이 4개 또는 플레이트 8구짜리가 사용돼서 금속이 많이 들어간다면 오히려 재건된 뼈의 양, 이물질이 들어가지 말아야 된다는 자기 조직을 사용해야 된다는 성형외과 원칙에 조금 또 배제되는, 그러니까 상반되는, 배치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모든 방법이 완전하고 퍼펙트한 방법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재건 양이나 어떤 자가골 사용 또는 보형물 사용에 대해서 조금 참고할 만한 내용인 듯 해서 오늘 설명드렸습니다.